내가 봤던 최고의 수련회는 명불허전입니다.
영적 목마름을 단번에
거야. 나 진짜로 재밌었어요.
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이 어, 아니면 진짜 후회해요.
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유스비전.
역시 유스는 또 믿음이 생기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
제 인생을 바꾼
사회는 캠프고 힐링 캠프.
평생 오고 싶은 캠프.
유스비전 캠프를 다녀오고 난 이후에 정말 예수 때문에 미치는 삶들을 저 같은 부모님들도 꼭 추천드립니다.